예, 질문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명상 수련회를 처음 왔는데요.
예.
스님께서 유튜브에 보디야나선원 명상 TV도 여러 번 봤고 몇 년 전부터 사실은 명상에 관심이 있어서 오래 봤는데 명상을 이제 실제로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얼마 안 돼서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예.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명상이라고 하는 게 사마타하고 위빠사나를 같이 이렇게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사마타하고 위빠사나를 구체적으로 이제 사마타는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이해하기로는 위빠사나는 반조나 이해를 통해서 탐진치나 아까 말씀하신 그런 갈애 같은 거를 좀 없애고, 그리고 5가지 장애를 이렇게 인지를 해서 그거를 놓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마타 수행을 좀 더 좀 세분화해서 이렇게 좀 하는 것은 명상에 도움이 되고, 또 위빠사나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명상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오면서 스님께 꼭 한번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예. 사마타 위빠사나 하면 이제 불교 수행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 개념인데, 이 보통 그 흔히 초기 불교 쪽에서 얘기하는 사마타 위빠사나는 좀 우리나라에 좀 잘못된 이해가 많습니다. 이게 흔히 그 우리나라에 도입된 그런 어떤 초기 불교에서는 보통 아비담마를 중심으로 해서 무슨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이해해서 뭐 사마타의 대상은 뭐 개념이고 위빠사나의 대상은 파라마타 뭐 라고 해서 아주 독특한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설명하진 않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사마타는 어떻게 명상 주제를 알아차리면서 탐진치와 또 번뇌를 버리는 방법이고, 위빠사나는 법에 대한 반조나 이해를 통해서 일어난 번뇌나 또는 이런 탐진치를 버리는 게 어떻게 위빠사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사마타 위빠사나를 사실은 수행에 있어서 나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모든 수행에는 사마타, 불교 수행이라면 사마타 위빠사나가 그 요소가 들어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아나파나사티 호흡 명상을 하잖아요. 들숨, 현재 일어나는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는 그런 그 명상법이 아나파나사티 불교 호흡 명상인데, 이때 사마타 요소는 무엇이냐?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면 어떻게 되느냐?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면 그 알아차릴 때는 보면 다른 번뇌가 일어날 수 없잖아요. 그죠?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면서 일어난 탐진치가 가라앉거든요. 장애가 가라앉거든요. 장애, 다섯 가지 장애가. 이제 이렇게 해서 보면 이 탐진치를 가라앉히고 번뇌를 가라앉히는 게 바로 사마타적인 측면입니다. 아나파나사티에 있어서. 근데 위빠사나적인 측면은 어떤 것이냐? 위빠사나는 아까 법에 대한 이해 반조를 통해 탐진치를 버리는 거라고 했잖아요. 아나파나사티 할 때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이런저런 막 욕심이 일어났다. 예를 들면. 그럴 때 욕심이 일어났을 때 그냥 호흡을 알아차리면서도 욕심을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때로는 그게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호흡만 알아차려 계속 끊임없이 생각이 멈추지 않는다. 그럴 때는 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욕심, 이 생각들을 지켜보는 거죠. 아, 내 마음속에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구나. 이 생각은 실체가 없는 건데? 생각은 이게 꺼내보려고 하니까 사실 실체가 없는 거네. 그리고 아침에는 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은 있네. 저녁 되면 또 사라지겠지. 실제로 실체가 없는 지금 무상한 것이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잖아. 이러면서 아, 이거는 내가 움켜쥘 필요가 없구나. 실체가 없구나. 이렇게 깨달으면서 이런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런 생각들이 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위빠사나적인 접근입니다. 그러니까 사마타 수행, 위빠사나 수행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수행에는 사마타적인 측면과 위빠사나적인 측면이 다 있는 겁니다. 근데 접근 방식이 다른 거예요. 결국 이 불교 수행의 목적은 사마타든 위빠사나든 결국은 번뇌를 버리고 탐진치를 버리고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는 게, 이 갈애를 버리는 게 이런 사마타 위빠사나의 목적이에요. 근데 접근 방식이 다른 거예요. 사마타적인 접근 방식은 명상 주제를 알아차리면서 그렇게 하면서 번뇌와 탐진치를 놓아버리는 방식이고, 위빠사나는 이해와 반조를 통해서 가지고 있던 번뇌를 버리는 겁니다. 위빠사나는 약간 이런 겁니다. 일상에서 이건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죠. 뭐 이런 거 있죠. 우리 스크루지 얘기했잖아요. 그죠? 스크루지가 너무 구두쇠로 살다가 이런저런 어떤 경험을 하면서 야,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깨달음 얻잖아요. 그죠? 마음이 완전히 바뀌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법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아, 이게 내 만약 생각 이런저런 잡념이 문제라면 야, 이게 잡념이 무상한 것인데 하면서 이거 움켜쥘 필요가 없네 하고 놓아버릴 수가 있죠. 때로는 무아의 측면에서 아, 이 생각이라는 게 내게 아니고 이것도 조건 따라 일어났다 사라지는 건데 내게 아닌데 왜 내가 여기에 신경을 써 하면서 이것들 놓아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통해 반조를 통해서 말할까 이제 어떤 뭐 작은 깨달음을 딱 일으키는 거죠. 그렇게 함에 의해서 마음에 일어난 번뇌들, 탐진치를 버리는 어떤 방법이 위빠사나죠. 그러니까 사마타 위빠사나는 목적은 똑같지만 바로 효과적으로 번뇌를 버리기 위해서 때로는 사마타적인 접근 방식이 효과적이고 때로는 위빠사나적인 방법이 효과적인 거예요. 근데 이게 항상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한 가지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타와 위빠사나는 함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마타 수행이 있고 위빠사나 수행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잘못 이해하는 겁니다. 근데 기존에는 보면 그러니까 기존에 말할까 이제 아비담마적인 입장에서 보면 사마타 수행과 위빠사나가 다르거든요. 사마타 수행과 위빠사나 수행이 완전히 다른 별개로 존재하는 것처럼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그거는 원래 부처님의 가르침하고 다릅니다. 사마타 위빠사나는 언제나 함께 있습니다. 손이 있잖아요. 손에 손등과 손바닥은 분리할 수가 없잖아요. 손등과 손바닥은 보면 좀 다르게 보이긴 하지만 이걸 분리할 수 없단 말이에요. 항상 함께 간단 말이죠. 사마타 위빠사나가 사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보면 대단하신 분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을 한다고 할 때 호흡 명상을 하잖아요. 호흡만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것만 가지고. 때로는 반조를 통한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위빠사나의 접근이죠. 그러니까 근데 또 반조를 통한 이해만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세상에는 보면 책으로 공부한 분들이 많잖아요. 끊임없이 사유하고. 그런 분들도 뭔가 통찰이 있죠. 이게 무상하다, 무아이다, 고다, 또는 연기다. 막 불교계에서도 보면 이걸 책을 가지고 연구한 사람이 많단 말이죠. 그렇지만 수행을 깊이 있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왜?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한 거예요. 명상 주제를 알아차려서 삼매를 깊게 만드는, 그래서 정적 에너지를 강력하게 만드는 이런 사마타적인 측면이 있어야지 지혜가 폭발할 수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사실 사마타 위빠사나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